있어요? 어머, 왜 이렇게 귀여워.
어, 귀여워. <laughs> 네가 더 귀여워.
어머!
왜? 왜? 왜?
이게 <laughs> 특이하게 생겼다.
뭔데? 몰라?
아무것도 몰라요.
몰라. <laughs> 네, 안녕하세요. 통생통사 강동완티비입니다. 저는 지금 미국 애틀란타에 어, 출장을 와 있는데요. 어, 마침 이곳에 와서 아주 귀한 네, 게스트 손님을 모시게 되었습니다. 우리 하준이인데, 어, 하준이 어머니는 고향이 어, 함경북도 청진에서 오신 분입니다. 어, 청진에서 오셔서 한국에 있다가 지금 미국에 또 오시게 됐는데, 오늘 마침 제가 이곳에 왔다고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해주셨습니다. 이거는 소라장, 어, 직접 담그신 거고, 이거는 너무 잘 알고 있는 우리 함경도 유명한 음식이죠. 이 가자미 식혜까지 이렇게 해 오셨습니다. 너무 맛있게
좀 해물잼처럼 생, 해물잼처럼 생겼죠?
해물처럼 생겼죠. 맞아요. 네, 아주 네 맛있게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하준이, 이제 하준이를 왜 초청을 했느냐? 우리 하준이가, 자, 하준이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크게 크게.
안녕하세요.
자, 다시 한번 우리 하준이 인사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laughs> 네. 하준이가 어, 식물 박사입니다. 제가 볼 때는 천재 같아요. 천재. 그래서 어, 어머니 청진에서 오셨는데 이 청진에서 온 어머니의 영향을 받아서 세계적인 식물 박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제가 깜짝 놀랐어요. 이게 우리 하준이가 보고 있는 어, 식물 도감 책인데 이게 다 영어로 돼 있어요. 저도 봐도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지 알 수가 없어요. 이렇게 다 영어로 되어 있는데 우리 하준이가 그냥 길을 가다가 보이는 식물의 모든 종류를 다 알고 있어요. 그지, 하준아?
네.
그래서 자, 정말일까 생각하고 저희가 이렇게 도감을 준비했는데, 제가 어, 여기 있는 거 한번 그냥 무작위로 이렇게 딱 열어서 하준이가 알고 있는지를 한번 네, 보겠습니다. 일단은 자, 하준아, 뭘 소개해주고 싶어? 제일 먼저 너가 소개해주고 싶은 거.
첫 번째는 꽃이에요, 꽃.
꽃. 꽃 어떤 꽃 소개해줄래요? 하준이가 좋아하는 꽃 어떤 꽃이에요? 소개해주고 싶은 꽃.
이거예요.
오, 잠깐만. 자, 우리 먼저 보여주자. 자, 하준이가 네, 이 꽃을 소개를 해주고 싶다고 합니다. 이 꽃. 네. 자, 이 꽃인데, 어, 잠깐 이렇게 봐도, 일단, <laughs> 네, 영어로 다 돼 있어서 저도 봐도 이게 무슨 꽃인지 도저히 모르겠는데, 아, 하준이 설명해 주세요. 이게 어떤 꽃인지.
얘는 옹방울꽃이에요.
은방울꽃?
은방울꽃.
은방울꽃. 네. 음.
은방울꽃은 방울처럼 생겨서 은방울꽃이라는 거예요.
어, 방울처럼 생겨서 은방울꽃이다. 얘는 그러면 몇 월 달에 펴요? 주로?
어, 삼.
삼월 달에?
삼월달에 피우는 거예요.
삼월 달에?
네.
음, 얘도 향기가 있어요? 향.
향 있죠?
향, 어떤 향이 나요? 은방울꽃.
방울처럼 냄새나죠?
방울처럼 <laughs> 냄새가 난다. 자, 좋아요. 자, 또 어떤 꽃 소개해주고 싶어? 그 다음에 또 어떤 꽃 있어요? 없어, 이제?
어!
오! 뭐요? 무슨 꽃?
올캔.
올캔? 자, 올캔 꽃. 저도 잘 모르는데.
뭐뭐, 새처럼 생겼죠?
어? 새?
새, 이렇게, 이렇게 고개를 숙이고.
<laughs> 새처럼? 얘가? <laughs> 다시, 다시 한번.
예.
자, 여러분들 이게 새처럼 보이세요? 자, 다시 한번 표현해줘. 어떻게 생겼다고?
오, 새처럼 이렇게 고개를 숙이고 이렇게 날아가요.
다시 한번. 어떻게? 고개를 숙이고 이렇게 날아간다. 얘가.
얘, 아래도 보면 이렇게 고개를 숙이는
아, 진짜? 그런가 봅시다, 한번. 자, <laughs> 과연 그럴까? 이게 무슨 꽃이라고?
올캔.
올캔꽃. 올캔꽃은 새처럼 날아간다.
처음에
아, 좋아요. 얘는 언제 펴? 주로. 올캔꽃. 주로. 유월?
유월 피어요.
유월에 주로 핀다. 아, 음.
얘는, 얘는 이상한 올캔도 있고,
이상한 올캔도 있어?
그래. 원숭이 올캔도 있어요.
원숭이 올캔? 그 원숭이처럼 생겼어요?
네.
원숭이는 어떻게 흉내내? 원숭이.
원숭이 올캔은 원숭이처럼 생겼어요.
음. 원숭이, 원숭이 어떻게 생겼는데? 한번 표현해줘봐.
내가 핸드폰에서 봤다고요.
음. 핸드폰에서 <laughs> 봤어?
핸드폰에서 봤는데 나 깜짝 놀라서 왕, 내가 왕성에서 왕, 왕성이, 왕성이는
어. 원숭이처럼 생겼다? 어. 새는 아까 이렇게 난다 했잖아. 원숭이는 어떻게 움직여?
여기
<laughs> 자, 원숭이처럼.
<laughs>
<laughs>
어, 줄 두 개.
두 개? 어떤 거?
이게.
이거?
네.
자, 다 요 꽃을 지금 소개를 해주고 싶다고 합니다. 자, 이건 어떤 꽃? 선생님 들고 있을게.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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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친구 다리아, 얘는 국화입니다.
얘는 다리아.
다리아.
얘는 국화.
국화.
국화. 네. 어떤 특징이 있어요? 음.
특징은 뭐뭐 비슷해요.
비슷해?
얘, 얘는 다리아는 얘 이파리는 삐죽삐죽하고 조그마고 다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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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국화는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도 이렇게 다 있어요.
음. 음. 여러 가지 색깔이 다 있다. 음. 그리고, 오!
어?
뭐가 있어요?
얘들은 사랑만 태어난 꽃이에요.
음. 사랑?
사랑이죠, 진짜.
사랑?
네.
음, 어, 사랑으로 표현한다.
네?
이거는 카네이션이에요.
음. 어떤 거?
카네이션. 이
아, 아, 사랑으로 표현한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카네이션이네요.
카네이션은 사랑, 사랑 때문에 하얀색이랑 줄무늬가 있고 이, 이 꽃들은 다 예뻐요.
음, 카네이션은. 어, 어, 음. 다 <laughs> 예쁘다. <laughs> 네. 음, 그리고 또 카네이션 어떤 특징이 있을까?
특징은 잎이,
음, 음.
잎이 이렇게, 이렇게 삐, 이렇게 삐죽 이렇게 생겼어요.
이쪽 이렇게 좋아요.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여기에서 무작위로 어, 이렇게 펼쳐서 과연 하준이가 이 꽃을 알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책에서 제가 쫙 열어서 어, 뭘 물어볼까? 요 꽃, 여기 노란색 요 꽃이 무슨 꽃인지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란 꽃.
자, 노란 꽃, 과연 이 꽃이 무슨 꽃일까요?
오?
어, 네. 무슨 꽃이에요?
노란 꽃.
요거, 요거.
노란색이랑 하얀색 꽃이에요.
어, 노란색이랑 하얀색 꽃. 이름은? 몰라요?
네.
<laughs> 네.
이 노란, 그래서 이거를 했어요.
<laughs> 어. 대신에 뭐, 어,
얘는 이거를 소개했어요. 이게 이 파란색 꽃.
이거? 음. 파란색 꽃?
네.
이름이 뭐예요?
이거는 왕관양귀비.
왕관양귀비야. <laughs> 야, 자, 이거 왕관양귀비라는 꽃이라고 합니다. 이거 어떤 특징이 있어요?
얘 특징이 이파리가 이렇게 생겼고, 얘, 이, 이파리가 이렇게 생겼고.
네. 어. 여기 하준이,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다른, 다른 꽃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하죠. 어, 자, 요 꽃을 한번, 네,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꽃이 무슨 꽃인지. 자, 요거 한번 물어볼게요. 무슨 꽃인지. 자, 하준아, 요거 무슨 꽃이에요? 요거. 음.
어, 이거는
음.
얘 핑크색 라벤더 꽃이에요.
핑크색 라벤더 꽃. 오. 자, 핑크색 라벤더 꽃이라고 얘기했어요.
있고 다른 것도 있어요.
음. 다른 것도 있다.
바로 두 개 이거!
두 개 뭐예요, 그거는?
이거는 얘 큰 양귀비.
음.
얘는
음. 어렵구나. 다른 거 볼까?
네.
음. 너가, 음, 더 올라와. 자. 자, 쑥 올라와. 음. 음.
어?
음. 장미?
그래.
장미? 자. 자, 모든 꽃의 여왕이라고 하죠. 이 장미. <laughs> 이건 쳐다봐도 알겠는데. 자, 이 장미 어떤 특징인지 설명해 주세요, 하준이.
특징은 이렇게 이렇게 써있고 이파리는 세 갈래로 갈라져 있어요.
네. 음. 음. 색깔로 갈라져 있다. 음. 어떻게?
이렇게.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음. 아, 한번 보여줘, 하준이가. 책. 음.
그치. 아, 요, 그치. 요렇게 보여줘야 보이죠? 음. 너무 예뻐?
이렇게 하면 너무 예뻐요. 장미꽃이 빨갛게 익으니까 너무 예뻐요.
아, 장미꽃 다른 색도 있어요?
다른 색?
음.
다른 색도 있죠?
어떤 색?
노란색!
와, 노란색 장미꽃도 있어요. <laughs> 좋아요. 장미꽃은 어디 제일 많아요? 나라에서.
미국.
미국? 여기?
아, 캐나다 위에.
위에.
그래, 이게 미국이에요.
아, 저희, 음,
장미꽃이 시들면 봄은 까망색이, 장미가 시들면 까망색이 변하는 거예요.
음. 장미가 시들면 까망색으로 변한다.
네.
아,
그리고 꽃잎이 떨어지고 씨방이 점점 부풀어요.
음. 꽃잎이 떨어지고 씨방이
씨방이 더 부풀어요.
부푼다. 그럼 어떻게 돼요, 그 다음에? 씨방은 뭐예요, 근데?
씨방.
음,
씨방은 열매가 부풀어오는 거.
음. 열매가 부푸는 거.
네.
아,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 다음에는?
씨가 퍼트려요.
음. 씨가 퍼트려진다. 그러면 다른 데 가서 또 나요?
다른 데서 또 나죠?
아, 네.
어?
음, 뭐? 왜?
얘는
음. 자, 보여주세요. 하준이가.
<laughs> 이 우, 붉은색도 있어요.
<laughs> 음?
이것도
저쪽으로 보여줘야죠. 네. 자, 이렇게 보여줘야죠. 자, 이렇게. 뭘 설명하고 싶어, 여기서? 붉은색?
붉은색.
붉은색. 아까 빨간색하고 같은 거 아니에요?
똑같이 생겼어요. 얘는 붉은색이랑 똑같이 생겼습니다.
음. 아, 자꾸 의자에서 내려가는데. 자, 올라와. <laughs> 자, 내려가지 말고 올라오세요. 자, 우리 통생통사 역대 가장, 예, 어린 게스트를 <laughs> 지금 모셔가지고, 네, 아주, <laughs> 네, 네, 음.
이거는 다른 거를 볼 거예요.
어, 자, 또 다른 거 볼까, 이제? 다른 거? 네. 음, 다른 거 설명해 주세요.
<laughs>
<laughs> 자, 그 다음에 이제, 음.
여기는 요 작은 것도 있어요. 어머, 이렇게 귀여워.
어우, 귀여워. <laughs> 네가 더 귀여워. 자, 뭐가 그렇게 귀여운지. 자, 한번 보시면, 자, 이걸 보고 엄청 귀엽다고 하는데, 뭐가 귀여워, 그렇게? 음?
얘, 이거는,
무슨 꽃? 음.
이거는 애, 애기 올캔.
이름. 애기 올캔?
너무 조그마죠?
아, 너무 조그마네요, 진짜.
이렇게 이거 봐요.
이렇게, 이렇게 생겼구나.
이거 삐죽삐죽하게,
어, 이거 찔리면 아파요?
아, 안 아파요.
안 아파?
네.
아,
진, 얘 가짜 가시라 때문에.
가짜 가시라서 안 아파요? 음,
올캔들은 다 무럭무럭 자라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막대기로 이렇게 때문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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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얘 특이하게 생겼다.
뭔데? 몰라?
아무것도 몰라요.
몰라.
네.
자, 어, 여기 예쁜 하얀색도 꽃 있는데?
음, 자, 하얀색 꽃 보여주세요. 이건 무슨 꽃이에요?
그런데 다른 장미들은 없어요.
음. 다른 장미는 없어?
파란색으로 보라색.
아, 파란색이나 보라색 장미는 없다. 음, 왜 없어요?
왜 없는 거는 뭐 색깔이 달라서 그래요.
응. 달라서?
뭐 색깔이 파란색인지 이상한 장미도 엄청 많아요.
어. 음. 어떤 게 이상한 장미야?
초록색, 까망색, 회색.
초록색 장미가 있어요?
초록색 장미?
어, 있어요?
이, 네.
선생님 한 번도 못 봤는데?
못, 못 봤어요.
<laughs> 아직도 못 봤어?
나도 못 봤죠.
근데 있어요?
없죠?
없어요?
네.
아, <laughs> 없구나. 근데 왜 있는 것처럼 말해.
아르미카에는 초록색 장미가 꽃이 있어요.
어, 어디에?
아르미카.
아르미카?
네.
아르미카 어디에요? 아르미카?
네.
아르미카? 아르미카가 어디죠? 네. 음, 음.
여기 빨강색도 있어요. 여기 또
장미? 이거는 뭐예요?
해당화.
해당화. 아, 이게 해당화군요. 자, 해당화. 네. 해당화가 곱게 핀 바닷가에서 이런 노래도 있는데, 해당화 어떤 특징이 있어요?
그러네.
어, 특징은?
특징은 큰 거랑 작은 것도 있는데.
어, 해당화.
어머!
왜? 왜? 왜?
이게 <laughs> 동, 동그라미처럼 생겼어.
어? 이거?
네, 이 꽃은 반경이 있어요.
어. 응? 뭐가 있어요?
이거를, 이 꽃을 뽁 빼면 뿌리가 없어요.
응. 아, 그래요? 보자. 자, 이 꽃은 이름이 뭐예요, 근데?
아,
아, 이름은 지금 <laughs> 생각 안 나고 있어요. <laughs> 자, 이 꽃의 이름은 생각이 안 나고 있는데,
이 하나가 안 나와요.
생각을 안 나고, 근데 뽑으면 뿌리가 없다고?
뿌리가 없어요. 그럼 여기 동그란 이 양파처럼 생겼죠?
없구나. 양파처럼 생겼다. 네, 좋아요. 식물 천재 박사 하준이. <laughs> 자, 또 뭐가 있어요?
이거는 다리라예요.
음, 다리야?
이, 이게 다리아인데, 이, 이 특징이 좀 비슷해요.
다리야? 어떤 게부터? 자, 보자. 잠깐만요. 지금 이 꽃을 설명하려고 하는데, 이게 뭐, 음, 어떤 거?
이, 얘랑 특징이에요.
이게 다리야?
이게, 이게랑, 얘, 얘는 잎이 이렇게 뾰족하게 생겼고, 얘는 둥글처럼 생겼어요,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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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하준이 영어로 설명할 수 있어요?
한국어로 생겼어요.
<laughs> 한국어로. <laughs> 자, 네.
얘, 얘는 좀, 얘는 냄새가 안 좋아요.
음, 음. 뭐가, 어떤 거?
이 꽃.
이 꽃? 보자. 어떤 꽃이 냄새가 안 좋을까? 자, 이 꽃이 냄새가 안 좋다고 합니다. 어떤 냄새?
파리 냄새.
파리 냄새. <laughs> 네, 파리 냄새가 나서 냄새가 별로 안 좋다고.
얘는 왕관꽃이라는 거예요. 왕관꽃.
왕관꽃.
얘는 왕관처럼 생겨서 왕관.
근데 냄새가 별로 안 좋다?
별 냄새가 뭐 별로 안 좋아요.
별로 안 좋아? 아, 근데 파리 냄새가 난다?
그래, 파리 냄새가 나고.
파리 냄새가 나고, 음, 또, 음, 수선화?
이것들은 다 수상해요. 이거는 산나리.
음, 산, 와, 잠깐만. 이거는 산나리라고 얘기를 하네요. 맞아?
네.
네, 산나리. 음, 음.
이번에는
아, 선생님이 들어줄게요. 자, 어떤 거? 찾아보세요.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건 무슨 꽃이야?
수선화.
이게 수선화예요?
네.
아, 수선화는 어떤 특징이 있어요?
특징이 노란색에는 흰색도 있어요.
음, 흰색도, 음,
이거 이렇게 보면 주황색 꽃이 있고 노란색 꽃도 있고 안에는 하얀색 꽃을 보면 노란색이랑 이렇게 주황색도 있고 하얀색, 하얀색 잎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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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선화는 언제 펴요?
어,
잘 몰라요?
다섯 개.
오월.
오월 피어요.
<laughs> 네, 다섯 개 오월에 핍니다. 네. 이거 영어로 한번 설명할 수 있어요? 튤립에 대해서.
에, 네, 한국말.
한국어로.
그리고 동백꽃도 있는데요.
오, 어떻게 동백꽃이야?
이게
와, 이게 동백꽃이구나. 어, 네, 동백꽃. 네, 자, 설명해 주세요, 동백꽃. 선생님 들고 있을게.
동백꽃은 나무에서 겨, 겨울에서 피는 꽃이래요.
음. 봄에, 겨울에 피는 꽃이라.
겨울에 피는 꽃이죠.
음, 계속 또 찾고 <laughs> 있는 하준인데. 어떤 꽃? 우리 한국의 국화는 뭐예요? 한국의 꽃.
무, 무궁화.
무궁화. 어, 무궁화 찾을 수 있어요?
무궁화 <laughs> 있어요.
어. 무궁화 한번 찾아주세요. 어디에 있을까? 자, 무궁화 한번 찾아볼게요. 무궁화. 무궁화 어디쯤에 있어요? 무궁화 찾아주세요. 여기 있네? 무궁화 설명해 주세요.
특징이 빨간색과 핑크색이 있어요.
음.
하얀색, 하얀색도 있고 분홍색도 있어요. 아, 얘 또 왜 그래.
음. 자, 다시 하준이 지금 자리가. 자, 올라와.
얘, 얘 안 되겠어요.
음, 쭉 올라와.
얘 안 되겠.
<laughs> 자, 자, 의자에 자꾸, 네, 내려가고 있어요. 제일 꼬마 손님이라서. 자, 무궁화 찾았어요. 네, 무궁화. 음.
꽃이 시들면 꽃봉오리, 꽃봉오리처럼 비슷하게 생겼어요.
음. 음. 꽃이 시들면. 자, 무궁화 어디 있어요? 지도에서 한번 꼽아보세요.
한국.
한국?
네.
오, 한국은 두 개로 갈라져 있잖아요. 두 개로 나라가. 알아요?
네.
한국은 영어로 뭐예요?
South Korea?
South Korea.
어, 북한은? North Korea 알아요?
North Korea.
음.
얘랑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거 있을까? 자, <laughs> 여기, 여기 집중하세요, 방송에. <laughs> 자, 어떤 게 있어, 그 다음에 또.
자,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꽃 있을까? 아, 그 다음에.
이것 이것도 있는데요.
어, 뭔데요?
고사리.
고사리? 고사리도 알아요?
네.
이게 고사리예요?
이게 고사리. 여러 가지 고사리들인데
어, 저는 고사리가 여러 가지 있는 줄 오늘 처음 알았는데, 어떤 고사리가 있어요?
바로 이 고사리!
바로, 음. 이 고사리, 이건 뭔데?
고사리 나무.
고사리 나무예요?
네, 나무에서 열리는 고사리도 있죠.
어. 고사리가 나무에서 열려요?
네.
와, 선생님 오늘 처음 알았네. 고사리, 고사리가 나무에서 열리는군요. 어. 그리고 또,
고사리는 이렇게 자라요.
음, 고사리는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똘똘 말아서 그 처음에는 그 똘똘 말아서 이렇게 쭉 이렇게 자라는 거예요.
돌돌 말아서 쭉 이렇게 큰다.
네.
고사리가, 고사리 먹을 수 있어요?
먹을 수 있죠?
먹을 수 있어? 어떻게 먹어?
이렇게 고사리들 이렇게
<laughs>
고사리들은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음. 그럼
이렇게 하면 독이 있어요.
독?
독, 독 있는 고사리도 있죠?
독이 있는 고사리가 있어요?
네. 그럼 우리는 이, 이렇게, 이렇게, 이 기다란 거 먹으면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돌돌 마는 그, 그거를 먹어야 돼요.
아, 돌돌 마른 것만 먹어야 되고 긴 건 먹으면 안 된다. 독이 있다.
네.
아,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풀처럼 생긴, 애기 풀처럼 생긴 고사리도 있대요.
음, 음, 보여주세요. 애기 풀처럼 생긴 고사리.
이렇게, 이런 모습이에요.
음, 어떤 모습? 와, 이건 애기, 애기 풀처럼 생긴 고사리다.
얘 고사리들은 미국에서 자라는 때문이에요.
음,
예?
음.
나
왜? 대나무 아니에요? 대나무?
갈대.
갈대, 아.
나 갈대 싫어하는데.
갈대 왜 싫어해? 갈대 왜 싫어해요? 하준이는.
갈대는 좀 털이 이렇게 많아서 털이 싫어요.
음, 음. 아, 털이 많아서 싫다.
너무 간지러워서 이렇게, 이렇게 가는데.
<laughs> 이렇게 간지러워? 네. 음.
좀
갈대, 억새도 알아요? 억새?
억새?
억새. 억새는 잘 몰라요?
어, 억새는
어. 갈대랑 억새랑 구분할 수 있어요?
갈, 갈대는 억새는 갈대는 더 예쁘죠.
갈대가 억새예요? 아, 갈대는 예쁘다.
에?
음.
여기서 끝났네?
끝났네. 한 군 다. 자, 그럼 이제 나무 알아요? 나무? 하준이 북한 알아요? North Korea?
그래요.
북한.
북한은 북한은 뭐, 망원이라는데요.
응? 북한.
망원.
망원?
망원.
망원.
네.
어. 북한의 꽃이 목련이에요. 북한의 국화.
꽃이 뭐.
북한의 국화가 목련.
그래.
응. 그래.
목련, 목련들은 다 예뻐요.
네. 목련은 다 예뻐요?
하얀색 꽃도 있고, 분홍색 꽃도 있고 있어요.
음.
근데 다 틀렸지만 다 목련이에요.
음. 음. 그래. 엄마처럼 예뻐요? 목련이?
에이,
그럼 엄마가 더 예뻐요? 목련이 더 예뻐요? 엄마가 더 예뻐요? <laughs> 대답을 안 하고 있어요.
몰라요.
<laughs> 자, 우리 하준이와 함께 이 꽃에 대해서 어, 살펴봤는데요. 자, 하준아, 마지막 이제 인사해 주세요. 네. 말로 해야죠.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하준이었습니다. 했어요. 음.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하준이었습니다. 이렇게. 음. 크게 해야죠, 하준아. 다시, 다시 한번. 저기 보고, 여기 보고.
안녕.
음.
<laughs>
<laughs> 자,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저는 하준이었습니다.
좋아 주셨습니다.
<laughs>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네.
네, 내일에는
음. 내일은 뭐 할까? 내일은 뭐 하면 좋겠어요? 내일은 뭐 할까? 다른 책 볼까? 그러면 다시 한번. 자, 여러분. 네, 통일돼서 다시 만나요. 할까?
<laughs>
자, 그러면, 자, 요거 소개하고 하준아 마치자. 저희가 이 애틀란타에 지금 와서 우리 고향이 청진인 하준이 엄마와 함께 이렇게 맛있는 것도 먹고 우리 하준이가 오늘 출연을 했는데, 마침 여기에 보니까 이런 구호가 있어요. 자, 하준아 이거 우리 한번 읽어볼까? 여기 끝에 잡아주세요. 여기 이렇게 펴, 펴서 자, 이렇게 보시면, 네, 북한 동포들이요 희망을 버리지 마세요라는 아주 예쁜 이 문구가 담긴 이 목도리가 이 집에 있었는데, 우리 하준이 어머니가 고향이 함경북도 청진입니다. 지금 이렇게 얼굴을 밝힐 수는 없지만, 네, 아직 북한에 친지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들에게 담아가는 메시지로 북한 동포들이요 희망을 버리지 마시오. 자, 하준이 한번 읽어주세요. 요거. 자,
북한의 동포들이여
음, 희망을 버리지 마시오.
희망을 버리지 마시오.
자, 다시 한번 크게 한번 해주세요. 자, 북한 동포들이요,
북한 동포들이여 희망을 버리지 마시오.
어, 희망을 버리지 마시오. 좋아요. 자, 하준이 혼자 한번 해주세요. 자, 똑바로.
북한의 동포, 동포들이여
들이요. 음, 희망을 버리지 마시오.
희망을 버리지 마시오.
좋습니다. 자, 통생통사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하준이 안녕. 또 봐요.
네.
안녕. <laughs>